이월 십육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 이 시간 빌레몬서 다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어제 순서상 빌레몬서를 먼저 했어야 됐는데 착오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빌레몬서 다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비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큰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clears throat> 내 자신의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도, 나로 주 안에서 너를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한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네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함을 통하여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발걸음을 쫓아 살아가고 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다, 닮아가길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주님과 함께 동행하길 바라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빌레몬서는 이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였었던 빌레몬에게 그에게, 그에게서부터 도망친 노예이자 바울이 로마 옥중에서 어, 회심시켰었던, 전도하여서 변화시켰었던 오네시모를 용납하고 용서해 줄 것을 빌레몬에게 요구하는 내용의 편신, 서신입니다. 이 빌레몬서는 비록 한 장의 짧고 지극히 개인적인 내용의 서신처럼 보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땅히 서로가 서로에게서 나눠야 될 용서와 사랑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굉장히 큰 서신입니다. 그럼 본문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본문 일 절부터 삼 절은 전형적인 서신의 형식을 따라서 발신자인 바울 자신과 또 수신자인 빌레몬을 언급하며 빌레몬을 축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부터 사 절부터 칠 절에 보면 빌레몬의 믿음과 성도를 향한 선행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아, 바울 자신은 빌레몬 당신이 그런 사람이기에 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표현은 육 절에 너의 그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본문 안에서 빌레몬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보였었던 믿음의 교제란 정확히 어떤 것인지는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여러 가지 신앙의 교제와 성경이 제안하는 모범적인 신앙의 모습들을 근거로 해서 이 바울이 이 교회 안에서 솔선수범을 보였었던 이 믿음의 교제란 어떤 것일까 추측하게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주님을 믿는 자이기 때문에, 이 빌레몬이 주님을 철저히 믿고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에 성도, 성도들에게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는 삶을 살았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믿음의 교제라고 표현했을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빌레몬은 본문 이 절에 보면 자신의 집을 골로새 교회의 예배처소로 제공하였으며 물질적인 봉사를 열심히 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을 말로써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을 북돋아주며 아, 힘을 주는 행위를 했, 했을 것을 상상하며 이것이 믿음의 행위다, 이 빌레몬이 보였었던 믿음의 행위였을 것이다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거나 고통 속에 있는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중보기도하는 것을 이 성도 안에서 믿음의 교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얘기하고, 얘기하곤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 빌레몬이 이 세 가지 가운데 어떤 형태의 믿음의 교제를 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물질적인 도움을 주었던지 아니면 말씀으로 믿음을 북돋아주며 힘을 주었던지 아니면 간절한 중보기도를 했던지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가 보인 믿음을 따른 확실한 행위와 교제를 인하여서 다른 성도들에게 큰 은혜를 끼쳤으며 그 믿음의 교제가 이 빌레몬이 행했었던 믿음을 따른 그 교제의 행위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이르도록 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점입니다. 어떤 학자는 이 구절을 해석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성도가 자신의 믿음을 따라 다른 성도들을 어떤 형식으로든 돕는 것, 부유한 자로 돕는 것은 부유한 자로서 우리를 위해서 가난해지신 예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며, 더 나아가서 그런 섬김과 구제와 봉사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교회 가운데 선명히 드러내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과 같이 이 시대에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믿음의 확신 가운데 실천하고 서로를 돕고 섬겨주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물질로든지 하나님 말씀의 권면으로든지 중보의 기도로든지 우리가 믿음으로 똘똘 뭉쳐 서로를 돕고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을 채워나갈 때에 우리 교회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발견하게 될 줄 믿으며, 더 나아가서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욱더 실감나게 깨달아 알아가는 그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 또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본문의 본론으로 넘어와서 본문의 팔 절부터 이십이 절에는 바울이 이 화목과 용서의 서신을 오네시모에게 쥐어주어서 빌레몬에게 보내게 된 경위를 설명하면서 크게 세 가지 이유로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 첫 번째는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오네시모가 과거에는 무익한 사람이었으나 현재는 빌레몬에게 그리고 바울 자신에게 유익한 복음 전도자가 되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니라.
오네시모라는 이름은 유익한, 유용한 흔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하지만 바울의 말로 미루어 보아서 오네시모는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는 그렇게 주인에게 도움이 되거나 유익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늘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칠 궁리를 하며 게으르고 쓸모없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알게 되고 삶의 진정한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자 오네시모는 완전히 변화된 사람이 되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네시모가 빌레몬 당신에게뿐 아니라 나에게 소중하고 유익한 사람으로 변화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오네시모는 죄인이고 도둑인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성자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그 사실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며 사랑받는 존재인지 깨닫게 된 그는 삶의 가치와 욕구를 되찾게 되고 성실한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복음을 위해서 사는 복음 전도자가 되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를 나의 심복이다, 특별하게 부르고 있으며 그를 용서해 줄 것을 간곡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우리가 복음으로서 먼저 변화된 사람으로서 확신하길 바라는 것은 복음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을 가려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복음이 필요한 사람, 예수님의 빛과 예수님의 빛 비춰주심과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 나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 복음의 눈으로 교회 모든 성도들을 바라보아 서로를 향해서 늘 관심과 관계 속에서 사랑과 화해와 화목의 열매를 맺는 성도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의 눈으로 서로를 바라볼 때 우리는 이 사람이 하나님에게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얼마나 사랑받았으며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사랑한 존재인지 우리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대할 때 유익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로서 서로를 대해줄 수 있는 아름다운 소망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빌레몬이 제시한 두 번째 이유로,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줄 두 번째 이유로, 오네시모는 이제 우리와 영원한 천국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아마 그가 잠시 너에게서 떠나게 된 것은, 아마 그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배신하고 도망갔던 그 사건을 말하는 거죠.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하려 함이니, 십육 절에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하는 형제로 둘 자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죽음 이후의 세계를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분명한 약속을 받은 성도들이며 우리의 진정한 삶은 그 영원한 천국에 속해 있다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만약 천국에 대한 그런 분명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 교회와 성도를 볼 때에 세상과는 조금 다른 각도로 우리 형제와 자매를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그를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이제는 사랑하는 형제로 두어라.
여러분, 어떻게 보면 세상의 어떤 관계보다도 더 강력한 결속을 갖는 관계가 바로 성도로서의 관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관계, 언약 백성으로서의 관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관계는 영원한 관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 형제자매가 되었으며 한 약속을 받은 천국의 시민이 되었다라는 확신 가운데 서로가 서로를 존중히 대해 주시길 바라고, 또 이러한 관점으로서 나의 소중한 친구와 가족과 이웃들을 교회 공동체 안으로 전도하고 데려올 수 있는 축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오네시모가 빌레몬 당신에게 빚진 것이 있다면 바울 내가 당신에게 대신 갚아주겠다. 그러니 그를 용서해줘라, 필히 용서해줘라. 이렇게 세 번째 이유로 어, 오네시모를 용서해줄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남의 짐을 대신 짊어지고 오네시모를 구원하기 위해서, 용서받기 위해서 자신이 대신 남의 빚을 갚아주는 헌신적 사랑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빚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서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을 하나님께 졌습니다. 그리고 그 빚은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은 오직 피 흘림으로써만, 죽음으로써만 해결될 수 있는 빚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은혜를 베푸셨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빚을 모두 다 탕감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빚 탕감의 결과는 은혜로 인한 새로운 삶의 시작이었습니다. 죽어 마땅한 인생에서 은혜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얻게 된 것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은혜로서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고 은혜로서 천국 시민이 된 우리들은 다른 사람을 대할 때에, 그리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어떤 태도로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누군가 잘못을 범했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하겠습니까? 마땅히 그를 용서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은혜를 베풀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죄인이 자기 죄를 회개했을 때 용서를 구한다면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주고 용납해줘야 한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로서, 그리고 은혜로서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은 사람들로서 은혜를 베풀고 나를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드러낼 줄 아는 소망교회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서 은혜 가운데 행할 때에 은혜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얻었음을 드러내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드러낼 때에 세상은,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는 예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찬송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우리 함께 먼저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셨고 사람의 진정한 가치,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며 사랑받는 존재인지를 드러내 주셨습니다. 오네시모가 정말 죄인이고 용서받지 못할 자에서 용서받은 자로 변화됐던 것처럼 우리가 이 시대에 복음의 힘으로써 은혜의 힘으로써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며 예수님께 사-, 생명의 빚진 자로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의 빛을 비춰주시는 소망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텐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의 빚진 자들로서 하나님께 부르심 받은 자들로서 이 시대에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소중한 사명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이 시대에 우리가 다른 갖가지 핑계들로 아니면 여러 가지 우울한 마음으로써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지 않았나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 시대에 어떤 형식으로든지 사명을 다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나-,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이 오네시모에게 너무나도 큰 은혜를 베풀었던 이 모습처럼 우리가 복음으로 인해서 변화된 사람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생명을 되돌려주시는 그 새 생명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진정한 변화를 일으켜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사실을 너무나도 많이 잊으면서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지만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그리고 얼마나 큰